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리뷰를 하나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리는 영상들이 좀 책 리뷰가 많은 것 같은데요. 어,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날도 오네요. 동양북스에서 책 협찬 문의가 들어왔어요. 제목은 미국식 영작문 수업입니다. 그전에도 사실 다른 출판사에서 도서 소개 또는 홍보 또는 협찬 문의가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다 고사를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제 채널 정체성하고 조금 맞지 않는, 않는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그런데 이 동양북스에서는 제 채널을 좀 많이 유심히 보신 것 같아요. 컨텐츠를. 제 컨텐츠가 영작 관련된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이 책이 또 마침 또 영작문 관련한 내용이고, 그래서 협찬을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흔쾌히 수락을 했고요. 네, 물론 협찬 맞습니다만은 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책을 먼저 읽을 때 머릿말을 가장 많이 보는 편입니다. 뭐 다른 분들도 아마 <laughs> 그러시겠지만 머릿말에서 몇 가지 인상적인 부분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자신이 일단 누구보다 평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또 음, 이럴 땐 영어로 어떻게 말해야 되지라는 궁금증이 시도 때도 없이 생겨났죠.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이 저는 머릿말을 읽으면서 어, 과거의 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어릴 때 영어에 관심을 가지면서 아, 이런 것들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 외국인들은 왜 저런 단어로 표현할까? 이런 호기심을 굉장히 많이 가졌거든요. 어, 영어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호기심을 가지시나 봐요. 음. 저는 모든 영문을 무작정 달달 외워버렸다. 저는 기본적으로 암기가 어, 깔려야지만 영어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때부터 사무실에서 출퇴근길 버스 안에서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미친 듯이 혼자 영작해보고 원어민이 쓴 문장과 비교해가며 암기하는 영어와의 투쟁이 시작된 거죠. 아, 저도 사실 그대로 이렇게 했었거든요. 어, 거의 과거의 저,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 유학생들과 명문대를 나온 다른 학생들에 비해 한없이 부족했던 저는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했고, 이분이 그 중간에 미국 유학을 가셨던 거예요. 맹렬히 공부했습니다. 모든 수업이 영어로 진행되는 환경에서 여태 외워온 문장들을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었으니 그나마 다행이었달까요. 요게 이제 처음에는 이분이 미국에 가셔서 초반에는 영어를 그냥 그 암기해가지고 어, 창의력이 조금은 부족했던 단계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요즘 말로 포텐 터진다고 하죠. 그게 뒤에 또 가니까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음, 절묘한 기교들을 문장과 단락 단위로 분석하다 보니 감탄이 절로 나오더, 나오더군요. 영어 글쓰기도 암기가 통한다는 것을요. 이제 암기가 쌓이니까 이게 결국은 영어 인풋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하니까 이제 말 그대로 지금 포텐이 터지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나름대로 터득한 영작문 비결과 더불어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고 있을 영어와의 투쟁, 아, 투쟁이란 아주 진짜 어, 투쟁적인 단어를 좋아하시네요. 자유로워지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개인적인 고군분투, 아, 뭔가 이제 투자가 좀 많이 보입니다. 과정을 보태 이 책을 세상에 내놓, 내놓게 됐고요. 본인이 이렇게 많은 그 깨달은, 깨달은 작문의 노하우 그리고 팁들을 이 책에 녹여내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럼 영문을 신속하고 정확히, 정확하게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영문 패턴을 머릿속에 저장해야 됩니다. 제가 머릿말을 읽다가 이 최정숙 선생님께서 패턴이라는 단어를 두 번 언급하는 걸 제가 찾았어요. 그럼 이 패턴을 효과적으로 익히고 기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또 패턴이라는 말을 말씀하시거든요. 제가 사실 영어 수업을 할 때 패턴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어, 패턴이 어떻게 보면 어, 숙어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런 패턴들이 머릿속에 계속 쌓이다 보면 그게 영어의 인풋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음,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상당히 좀 비슷, 비슷하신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문법을 몰라도 된다는 건 아닙니다. 네, 문법의 중요성을 또 강조를 하고 계세요. 이것 역시 저도 굉장히 동의를 하고요. 문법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이 책의 모든 문장을 스스로 만들어보고 뇌에 입력시키는 게 여러분의 출발점입니다. 이 말만 들으면 아 이거 뭐, 어, 그 입시 위주의 암기 위주 교육 방식이 떠오르는 영어 공부 방법 아닌가라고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이 의견에 동의를 해요. 영어든 어떤 과목이든 기본적으로 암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이 창의성이 나오지 않거든요. 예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기술을 끊임없이 연마하다 보면 그게 어느 순간 예술의 영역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어, 이 최정숙 선생님은 그 과정을 아마 본인이 인지하셨을지는 모르지만 아주 피나는 그 과정 그리고 그 오랜 시간을 통해서 그걸 깨우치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물론 협찬을 받아서 책 소개를 하고 있지만 이 소개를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제가 철저히 읽었습니다. 어, 인상적이었던 몇 가지 부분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만약 이 책 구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 도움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사십 페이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영어식 사고가 스며든 분사. 자, 분사를 작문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아, 제가 이 책을 사실 읽으면서 아, 이 선생님은 제가 생각한 걸 어떻게 이렇게 미리 다 아셨을까라고 어, 조금 놀라기도 했었어요. 제가 작문을 할 때 분사를 좀 많이 구사하는 것을 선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자, 그러면 그 관련된 영문 예제를 한번 볼까요? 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우리말이에요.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우크라이나에서 체르노빌 핵원자로 사 호기가 폭발하여 인간의 면역력과 세포의 유전자 구조를 손상시키고 토양과 물길을 오염시켰다 되어 있습니다. 이걸 선생님께서 분사를 활용해서 영작을 하는 팁을 말씀을 해주세요. 자, 이 문장을 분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영작을 하셨나 하면 Unit four of the Chernobyl nuclear reactor exploded in Ukraine, 코마 짓고요. Damaging, 원래는 and it damaged인데 요걸 damaging으로 해가지고 접속사 하나를 생략하고 주어도 생략해버렸죠. Human immunities and the genetic structure of cells. 분사를 활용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문장이 사실 상당히 간결해지죠. 어, 제가 사실 굉장히 선호하는 패턴이에요, 이게. 그런데 이 선생님, 최정숙 선생님께서는 요걸 이미 이 책에서 말씀을 하신 거죠. 어, 이 페이지 보다가 바로 앞 페이지를 제가 잠깐 봤는데 어, 이 페이지 보고 사실 진짜 솔직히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유튜브 컨텐츠에서 실제 다뤘던 내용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요. 어떻게 최정숙 선생님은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셨죠? 제가 before가 전이 아니라 후다라고 어, 설명을 했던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이걸 그대로 한번 설명하셨어요. 어, 접속사 before를 넣어 전후 관계를 드러내는 게 좋겠군요. 뭐뭐 한 후에는 주로 접속사 after를 쓰지만 이렇게 시간 순서대로 서술하고 나서 그 사이에 before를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문장이 궁금하신 분들 또는 이 테크닉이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각 task 다음에는 writer's words라 해가지고 그 단어의 뉘앙스 또는 그 단어의 쓰임새 등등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어, 가볍게 읽으니까 상당히 도움이 돼요. 저도 새로운 내용들이 좀 많이 예, 있더라고요. 챕터 삼의 오십사 페이지를 보니까 제목이 균형미가 돋보이는 대칭 구조라고 나와 있는데 어, 요 챕터는 저는 좀 재밌게 읽었어요. 그 이유가 단지 최정숙 선생님께서 어, 작문을 영작을 어떻게 하면 좋다라는 팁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작문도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때 그 내용을 보기 전에 먼저 일단 시각적으로 보잖아요. 그때 글이 약간 시각적으로 봤을 때 균형이 잡혀 있으면 결국 그게 읽기도 좋거든요. 그 말씀을 여기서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다시 한번 이 책을 사보시면 <laughs> 아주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챕터 사 글맛을 살리는 세 가지 수사법. 여기에서 칠십육 페이지를 가니까 재밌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Call A into question이 뭐뭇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다, 문제를 제기하다 그런 뜻인데 어, call something into question이겠죠. 근데 목적어가 너무 길면 그것을 뒤로 보내는 테크닉이 있다는 걸 설명을 하세요. 어, 목적 그러면서 설명하신 게 목적어와 into question을 왜 도치한 걸까? 바로 A의 내용이 길면 어, 뒤로 보낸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한국어 예문과 영어 예문이 지금 나와 있어요. 한국어 예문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는 환경 개선에 이용되는 몇몇 전문가들의 임의적 계획의 타당성에 문제를 제기했다. 그러면 문제를 제기했는데 그게 어디에 관한 문제입니까? 환경 개선에 이용되는 몇몇 전문가들의 임의적 계획의 타당성이죠. 우리말도 목적어가 길잖아요. 이럴 때는 영어는 거의 십중 팔구 목적어를 제일 뒤로 보냅니다. 어, end wait 뭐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 문장의 참고 영작입니다. He has called into question. 자, called into question을 먼저 앞으로 뺐습니다. 이제 목적어가 나와요. The legitimacy of some experts' discretionary tactics used for impro- the improvement of environment라고 목적어가 기니까 뒤로 보내죠. 이런 테크닉 아주 아주 실용적인 테크닉이에요. 도움이 되고 팔십팔 페이지에는 도치와 관련된 것들을 어, 테크닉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한 예를 드신 게 이것의 핵심은 뭐뭐뭐뭐뭐라는 믿음이다에서 자, 핵심을 조금 앞으로 빼고 싶잖아요. 왜냐하면 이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핵심이라는 내용이니까. 그러면 영어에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도치라는 그 기법을 씁니다. 영어에서 왜 이 도치가 발달해 있나 하면 영어는 어순이 발달한 언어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어순에 영향을 받지는 않죠. 그런데 영어는 주어가 있을 자리는 주어가 있어야 되고 동사가 있을 자리는 동사가 있어야 되고 목적어가 있어야 될 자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강조하고 싶은 걸 그 어순을 바꿔버리면 문법이 깨지기 때문에 그 어순을 바꾸면서도 문법을 지켜야 되거든요. 그게 그렇게 하는 방식이 이제 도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영작을 할 때 내가 이런 원칙을 알고 있으면 내 작문의 수준이 훨씬 높아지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예문을 쓰고 있습니다. At its heart is a belief that humans are improvable through 뭐 이렇게 나가고 있죠. 어, 이런 팁들 굉장히 좋습니다. 실용적이고. 어, 구십칠 페이지를 보면 어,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순간순간 좀 그 소름이 끼친 순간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 물론 제가 지금 책 협찬을 받아가지고 소개를 하지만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그 중 하나가 지금 구십칠 페이지에 있는데 제가 학생들한테 영작 그 설명을 할 때 if를 조금 안 쓰는 연습을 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 내용이 지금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요. 어, 최정숙 선생님, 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제가 생각한, 생각했던 걸 그대로 생각을 하셨습니까? 예문 한번 읽어드릴게요. If they understand the underlying causes of this change, luxury brands may become the most innovative and future-oriented companies in the field. 이런 문장이 있는데 if가 지금 있잖아요. 우리말에서 뭐뭐 한다면 하면 대부분 if를 씁니다, 학생들이 작문할 때. 그런데 if를 한번 안 쓰고 접근을 해봐라 하면 학생들이 자기들도 생각하지 못한 영어 구조가 막 떠올라요. 이 여기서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An effort to understand the underlying causes of this trend will enable the luxury brands to become more innovative and future-oriented. 완전히 영어의 접근, 접근법이 바꿨죠. 바뀌었죠. if 하나를 생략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좋은 팁이거든요. 그리고 나는 이걸 나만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아니었네요. 자, 백팔십 페이지도 보고 제가 아, 참 무릎을 탁 쳤던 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말 이렇게 우리말 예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년간의 방치로 건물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 이걸 자, 최정숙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영작을 하셨어요. The buildings are crumbling from years of neglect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밑에 설명을 하시길 뭐뭐로 뭐뭐에 의해서라는 의미의 전치사 from이 이유를 나타낸 문장입니다. 원인을 나타낼 때는 due to, because of를 주로 떠올릴 텐데요. 우리 대부분이 그렇게 하죠. 여기서는 수년간의 방치가 건물을 무너뜨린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문제의 시초가 된 원초적인 원인에 가깝기 때문에 from이라는 전치사를 썼습니다. 네, 수년간은 for years 등으로 표현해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가 많은데 years of 같이 수식하는 명사구 구조가 훨씬 세련된 표현입니다. 아, 저도 앞으로 이런 조금 어, 세련된 표현을 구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협찬을 수락해서 이 책을 제 유튜브 컨텐츠로 올려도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책에 나와 있는 부록입니다. 영어 글쓰기 맞춤 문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이 챕터에서는 문법을 좀 많이 설명을 하고 계세요. 문법을 어떻게 우리 문장에 적용할 수 있는가를 설명을 하시는데, 요즘 참 뭐 문법 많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죠. 영어 회화 하는데 문법 몰라도 된다. 뭐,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영어 회화를 뭐 기초적인 회화를 하려면 문법 몰라도 됩니다. 그렇다고 문법을 마음대로 해라는 말은 아니지만요. 기초적인 문법만 해도 되긴 되죠. 그런데 어, 작문까지 수준이 올라가려면 문법을 모르면 안 돼요. 예, 그건 어떤 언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말뿐만 아니라 영어도 마찬가지죠. 어, 어떤 언어든지 그 언어의 가장 완성된 형태는 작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작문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는 없잖아요. 문법을 알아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문법이라는 것이 우리가 예전에 진짜 학교에서 배웠던 뭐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다음 중 분사의 용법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그런 걸 찾자는 게 아니라 어, 진짜 장, 작문이나 조금 수준 높은 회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문법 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 책 부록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도 사실 막연하게 이런 내용으로 한번 책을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이 책을 읽으니까 어, <laughs> 이제 내가 할 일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 부록에 나와 있는 영문법 내용에서는 작문에 적용할 수 있는 수준 높은 문법이 많이 다뤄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 부록만 열심히 읽어도 영어 회화 수준 또는 작문 수준이 상당히 올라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책을 지금까지 한번 간단하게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어, 지금 책은 최신 개정판이에요. 아마 서점에는 이 개정판 전의 책도 같이 판매가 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혹시 책을 구매를 하신다면 개정판으로 꼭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책이 지금 있고 또 출판사에서 또 다른 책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책도 어, 홍보를 좀 부탁을 하셨습니다. 네, 협찬 받았습니다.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보니까, 네, 이 미국식 영작문 수업은 어드밴스드 레벨이라고 한다면, 또 intermediate부터 어드밴스드라고 한다면, 이 책은 입문, 어, 레벨입니다. 이 책은, 어, 제가 출판사에서 설명을 듣기로 문법 중심으로, 어, 조금, 어, 영작을 좀 입문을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 어, 초보자들을 위한 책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책을 먼저 한번 보시고 이 책으로, 어, 진도를 나가시는 것도 아마 좋지 않겠는가 생각이 되고요. 어, 어휘편, 네, 어휘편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역시 최정숙 선생님이 지으셨고 한번 보겠습니다. 음, 단지 어휘의 뜻을 설명한 단, 뭐, 평범한 어휘책은 아니네요. 여기에서도, 어, 예문들이 상당히 많네요. 또 앞에 책에서 말씀하셨던 패턴 같은 것들도 있고 어, 단어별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떤 용법이 있는지 어, 설명하는 것들. 아, 이 책도 어, 굉장히 좀 유익할 것 같습니다. 단지 뭐 그냥 평범한 어휘집이 아니라 어휘 공부를 영작으로 조금 확장해 가지고 더 깊이 있게 외울 수 있는 어, 이 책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출판사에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이 영상의 댓글로 어, 이 책을 보고 싶은 이유, 그리고 이 책이 나한테 필요한 이유 등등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세 명을 선정해서 이 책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 진솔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